근데 알고 보니까 오해를 했던 거예요. 다시 복음을 전했고 이분이 복음을 받아들였어요. 예수님을 영접했어요. 자매는 막 눈물을 흘리면서 생각을 해보니까 전혀 모르는 사람이잖아요. 근데 왜 이분이 마음을 열었을까? 그 어르신이 그걸 알고 있어요. 무슬림이었고 뭐 하루에 5번씩 기도하는 사람이지만 폐렴이 오고 어찌 보면 생이 얼마 남지 않았을 그 상황 가운데 그 어르신 가장 먼저는 하나님께서 그 긍휼의 마음이 있었고, 그리고 그 딸의 간절한 신년의 기도가 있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국 땅에서 딸이 생활을 하고 있고 손자가 둘이 있어요. 공부방에 나오는 손자. 그 어르신이 그걸 알고 있는 거예요. 그 손자를 이 목사가 정성으로 섬기고 있다는 사실. 그러니까요, 마음이 열린 거예요. 눈높이가 주님의 그 사랑이 흘러가는 통로가 되는 거예요. 그 눈높이의 가장 핵심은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마음이에요. 그것이 주님의 사랑으로 흘러가고 한 영혼을 주께로 인도하는 열매로 맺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보이신 것처럼 주님의 그 십자가의 마음을 따라서 가장 낮은 곳까지 오셔서 우리의 눈높이가 되어 주셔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우리를 생명으로 인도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마음으로 모든 사람을 바라보는 거예요. 인정해주고 포용해주고 감싸주는 거예요. 저처럼 내가 섬겨야 할 대상자와 내 자녀와 또 사역자를 이중적인 잣대로 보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을 존귀하게 바라보고 주님의 눈으로 바라보고 주님의 눈으로 섬기고 주님의 눈으로 흘려보내면 흘러가요. 여러분의 인생이 주님의 눈높이로 모든 사람에게 주님의 그 사랑이 흘러가는 파이프라인이 되고, 그리고요, 주님께서 받으신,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까지 사랑한 그 영혼들을 주께로 인도하는 통로로 쓰임받는 그런 삶이기를, 그리고 모든 사람과의 관계가 화평의 관계로 열매 맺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우리 교회 성도들 안에 그리고 모든 관계 가운데 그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눈높이를 가지라고, 십자가의 눈높이를 가지라고, 비판하지 말라라고, 내가 너희를 위해서 가장 낮게 낮은 곳으로 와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우리를 살리시는 것처럼 모든 영혼을 바라볼 때 모든 영이 그리스도 안에서 존귀하고 존귀한 일로 부름받았음을 바라보면서 그렇게 그를 섬기고 그에게 주님의 마음을 나누고 주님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삶을 통해서 주님께서 받으신 그 영혼이 주께 돌아오고 존귀한 사람으로 세워지고 존귀한 일을 감당하는 열매를 맺어갈 수 있도록 저희들의 삶을, 저희들의 마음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먼저 그 나라를 구하라 우리 찬양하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 마음을 드리고 또 고통받는 이웃들의 마음을 드리고 또 중보해야 할 사람들의 마음, 그 마음이 흘러가고 나의 삶이, 나의 연약함이 주께로 드려지는 예물이 드려지고 그리고 고통받는 사람들의 그 마음이 드려지는 그 은혜가 있기를 소망하면서 우리 하나님 앞에 삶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나라를 구하라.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 나라와 그 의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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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 할렐루야.
하나님, 우리 마음을 드리고 우리의 삶을 드리고 우리 연약함도 우리 허물도 드립니다. 이웃의 아픔도 드립니다. 나의 삶의 간증도 드리고 감사도 모두 올려드립니다. 주님 받아주시고 주님의 그 주되심으로, 주님의 그 십자가의 주인 되신 능력으로 주님께서 주님의 사랑이 필요한 곳, 주님의 마음이 필요한 곳, 주님의 눈물이 필요한 곳으로 흘러가게 하시고 주님께서 영광 중에 거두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그 광고 중에서 참 안타깝게도 그 서울역 노숙인 분들 또 그 사역하는 곳에 코로나가 퍼져서 약 40명 이상이 지금 확진이 됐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50명이 50명.
50명까지 갔나요? 예. 예. 그래서 하루빨리 치유가 되고 더 이상 확산되지 않도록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랜 기간, 1년이 넘는 기간 동안에 거의 확산이 되지 않다가 이렇게 또 확산되는 또 아픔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도할 것은 더 이상 확산되지 않고 그리고 또 아무 일이 없도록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 또 동자동 쪽방촌과 또 우리 서울역과는 뭐 거의 밀접한 그런 곳이어서 동자동에도 그 임시 그 진료소가 생겨서 그래서 그곳에서도 어제 그제 이렇게 아마 코로나 검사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주님께서 막아달라고 우리는 기도하고 그 주님의 선하신 뜻을 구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이제는 안 오면은 찾아가는 것까지 해요.
예. 그러니까 예.
주소지 봐가지고 쪽방촌을 찾아가요.
예, 예, 예. 그래서 하여튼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기도하는 것이고, 또 우리가 또 서로 배려하고 조심해 주는 것, 그런 것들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Word by Heart을 저희가 지속적으로 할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그 2월에 중보기도 제목표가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아예 그 생명의 삶으로 하지만 주일권 Word by Heart을 하는 본문을 여기에 실었고, 이게 또 설교 제목, 설교 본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주일 내내 다음 주에 할 Word by Heart을 저희가 이렇게 아예 프린트를 했습니다.
이걸 갖고 할 수만 있다면 서로 짝을 지어서 하고요. 안 되면 뭐 어떤 대상을 놓고 해도 됩니다. 우리 전도사님 같은 경우는 그 화장지를 앞에 놓고도 했습니다. 순백의 천사 화장지에게. 그래서 Word by Heart이 우리 삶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뭐 저도 저희 아내와 함께 Word by Heart을 계속 하고 있고요. 너무 좋아요. 네. Word by Heart을 하고 서로 나누고 그 다음에 또 묵상을 합니다. 그러니까 설교를 준비하는 것도 여러분이 Word by Heart을 하고 나서 설교를 들으면 달라요. 내가 말씀이 이미 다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스스로 묵상할 수 있고요. 저희는 이 Word by Heart이 말씀으로 교회가 세워지는 기초, 토대가 될 겁니다. 하셔야 됩니다. 기도 제목에도 잠깐 기도 제목 한번 넘겨주시겠어요? 기도 제목. 네, 다시 한번 기도 제목. 우리 보면 그 기도 제목이 있을 거예요. 우리 그 금요 말씀 앞으로 좀 넘겨보세요. 기도 제목에 예, 여기 예, 마지막 거였나요? 어디였나요? 처음인가요? 예, 금요 말씀 학교 예, 바로 다음 넘겨주시면 그 말씀이 그러니까 Word by Heart의 어떤 그런 것들이 일상이 되고 그래서 말씀이 삶이 되는, 말씀이 기도가 되는 어떤 그런 흐름 가운데 사역을 해 나갈 겁니다. 이거를 우리 중심으로 삼을 것이고 그것이 사역으로 흘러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과정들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Word by Heart을 여러분들이 했으면 좋겠고요. 여기 오늘 예배 나오신 분들은 이걸 가져가셔서 일주일 내내 Word by Heart을 하시고 방법들이 나와 있습니다. 계속 방법을 제가 소개합니다. 또 하고 또 하고 하지만 그럼에도 중요합니다. 전체적인 흐름, 문맥을 알고 그 다음에 그걸 이미지화하고, 이미지화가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내용 자체가 스토리, 그 다음에 스토리 내 이야기로 만들고 그 다음에 단락을 끊어서 상대방과 함께 7번 정도 Word by Heart을 하게 되면 그게 스캔이 되는 거죠, 마음속에. 그러면 그걸로 갖고 묵상을 할 수 있어요. 보고 하는 게 아니라 마음에 담아졌기 때문에 어디를 가서든지 한번 Word by Heart로 말씀을 마음속에 담고 나서 묵상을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나눠주는 거죠. 이것이 생활화가 되면 말씀이 삶을 통해서 나를 지배하고 다스리는 능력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2월달 들어서 꼭 그렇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우리 그동안 한 1년 가까이 우리 전임 전도사가 없었었죠. 전임 전도사님 새로 부임하셨습니다. 잠깐 앞으로 나오시겠어요? 인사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박국현 전도사님이 전임 전도사로서, 그러니까 뭐 전임은 저와 함께 사역을 같이 그냥 뭐 하는 거죠. 그래서 사역에 있어서 좀 중심 역할들을 하게 될 거고요. 우리 박국현 전도사님 잠깐 기도 인사해 주세요.
예, 안녕하세요. 2월부로 새로 부임하게 된 박국현 전도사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그래요. 우리 박수로 환영합시다. 네. 계속 이제 2월 첫 주부터 이렇게 계속 이제 아마 오셔서 같이 전임으로 사역을 하게 될 겁니다. 하나님의 그 사역을 한다라는 게 참 어렵고 그렇지만 우리가 기쁨과 감사함으로 그 일을 하기를 원하고요. 참 이번 그 사람을 세우는 부분이 참 어려운 부분이고, 이번에는 제가 그런 마음을 가졌어요. 절대로 내가 콜하지 않으리라. 하나님께서 불러준 사람으로 하는 것이 최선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과정들은 우리가 또 지켜보는 과정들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그 선하신 인도하심이 또 사역 가운데 우리 삶 가운데 늘 함께하기를 소망하고요. 또 잘 적응하고 담금의 비전 가운데 녹아들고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 하나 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소망하면서 이렇게 우리 정사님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지금 뭐 코로나 상황이 이렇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계속해서 마스크, 그다음에 거리두기, 또 그다음에 상대를 배려하는 어떤 그런 부분들에 또 신경을 썼으면 좋겠고요. 그럼에도 우리는 이렇게 온라인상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늘 이웃을 돌아보는, 그렇죠? 이웃들과 함께하는 예배, 삶을 통한 예배들이 우리 가운데 더 많이 강하고 견고하게 세워져야 할 것입니다. 기억하시고 힘겨운 이웃들이 있으면 그 이웃들을 돕고, 그리고 내 능력으로 안 되겠다 하면 교회에 나누십시오. 이런 사람을 도왔으면 좋겠다라고 하면 우리가 같이 나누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삶을 통한 예배가 비록 대면 예배가 교회 안에서 되지 않을지라도 삶을 통한 예배가 더 견고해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다 같이 예수 사랑 나의 사랑 우리 축복송 부르고 축도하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예수 사랑 나의 사랑 내 맘속에 넘쳐 형제를 사랑해. 예수 사랑 나의 사랑 내 맘속에 넘쳐 자매를 사랑해. 예수님 여러분 정말 사랑하십니다. 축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하시고 교통하시는 역사가 우리의 죄악된 연약하고 부족한 눈높이 그 밑에까지 내려오셔서 우리 모두를 살리신 주님의 마음, 그 주님의 눈높이를 본받아서 우리도 그 주님의 눈높이로 모든 사람을 나보다 낮게 여기고 그들 섬기고 그들을 감싸주고 위로함으로 그들 가운데 주님의 생명이 흘러가고 그들 가운데 소망이 흘러가고 주님의 꿈이 흘러가기를 바라고 간구하는 이 자리에 모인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들, 주님의 사랑이 필요한 또 주님의 마음이 흘러갈 이 땅에 고통받는 사람들, 코로나로 고통받는 이웃들, 굶주린 이웃들, 북한 땅 위에, 그리고 선교사님과 그 사역 위에, 그리고 이 나라의 민족 예수 그리스도의 통일 위에, 그리고 함께 동역하고 함께 연합할 박국형 전도사님의 그 사역과 그 발걸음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